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받은 다인리더스의 박영운입니다. 제가 오늘 강연하게 된 거는요. 원래 저희 대표님이 원래 강연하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좀 개인적인 사정이 생기셔서 제가 대신 강연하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강연하고자 하는 주제는 사실 저희가 이제 현재 구축하고 있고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모델을 어떻게 구축하게 됐고 향후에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미 10여 년 전부터 대학교를 상대로 사실 커리어 패스라고 해서 학생들의 경력 관리 관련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SI급 회사였는데요. 저희들이 한 3, 4년 전부터 대학교의 need를 좀 파악하면서 이런 메타버스라든가 어떤 교육의 환경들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사실은 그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게 같이 공동으로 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것들이 캠퍼스 월드라고 해서요. 가상 공간에 캠퍼스 월드라는 곳을 만들어서 그곳에 대학생들이나 학생들이 메타버스 서비스를 통하여 교육, 커뮤니티, 그다음에 commerce, 그러니까 같은 어떤 공간에서 배우고 즐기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대학이라는 공간 자체가 지식을 배우고 공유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저희들이 알다시피 3년 전에 팬데믹 상황, 코로나가 오면서 사실은 이런 어떤 비대면 서비스라든가 이런 온라인 서비스에 대한 need들이 발생하면서 저희들이 이런 것들을 더 가속화해서 개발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들이 이제 대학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사실은 메타버스를 도입하고 입학식이나 졸업식이나 축제, 온라인 학습 등 여러 가지 행사들을 메타버스 내에서, 그러니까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요. 똑같은 형태의 학교를 3D로 구축해서 아바타를 통해서 로그인해서 학생들이 그 공간 안에서 서로 대화하고 서로 공부할 수 있고, 교수자와 학습자가 서로 메타버스상에서 교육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실제로 대진대학교라고 해서 좀 데모로 해서 설치를 해서 실제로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숙명여대나 순천향대 입시 설명 같은 경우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뒤에 이제 저희들이 이런 어떤 것들을 구상을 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 생겨날 수 있는 융합 경제들, 그러니까 컨텐츠가 생성되고 컨텐츠를 다시 거래하고 싶고 그 공간 안에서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떤 일반인도 그거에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캠퍼스월드라는 플랫폼을 구축하게 됐고요. 그 플랫폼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NFT라는 희소성 있는 소유권을 확인할 수 있는 안정된 거래기관으로 NFT와 결합해서 메타버스 서비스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대학 캠퍼스를 하나의 공간으로 활용해서 캠퍼스월드라는 걸 개발했기 때문에요. 이 서비스를 올 11월 11일 날 사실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얼마 안 됐는데요. 저희들이 오픈해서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분양을 통해서 부동산 거래하는 분양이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지식 콘텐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공간들이 필요한 이유는 사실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정보를 교환하고 지식 콘텐츠를 상호 교환하기 위해서 사실은 어떤 가상의 공간이 필요했고요. 그 가상의 공간을 부동산을 분양함으로써 NFT로, 그러니까 이 굉장히 많은 서비스들이 사실 NFT 부동산 거래 서비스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좀 독보적으로 특화된 이런 서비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또 그리고 창작된 아이템들을 그 안에서 생성하고 생성된 것들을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소비와 생산과 이런 것들이 한 곳에서 일어날 수, 가상공간 한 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하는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저희들은 이미 여기서 가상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DRM 토큰을 이미 상장시켜 놓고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뒤쪽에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희들이 블록체인 기반의 EdTech 플랫폼을 구축한 부분이 있고요. 두드림 체인 토큰을 통해서 아까도 부동산 거래하는 청약 신청하는 스톤을 교환하고 구매하고 하는 부분들, 그다음에 사용자 간의 컨텐츠를 거래하는 부분, 사용자 간의 창작된 지식 콘텐츠를 상호 교환하는 부분도 이런 코인을 통해서 저희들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확대된 개념으로는 캠퍼스 공간별로 광고 영역을 구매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대학과 캠퍼스월드가 유기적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은 메타버스 내에서 입시 설명회, 그러니까 홍보를 하거나 어떤 것들을 할 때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사실은 메타버스 환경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고요. 메타캠퍼스 내에서 공모전이나 행사, 그다음에 대학 홍보 자체하거나 학생들의 어떤 동아리 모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유치할 수 있고 거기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은 실제 대학에 이 각 캠퍼스에 스톤의 판매 수익의 3%를 대학 발전기금으로 기부하도록 저희들이 그 시스템을 구축해 놨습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떤 청약권을 가지려면 100명의 사람들이 학교에 모여서 그 청약권을 구매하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캠퍼스 월드를 구매하기 위한 서비스들 중에 여러 가지들을 캠퍼스 스튜디오 툴, 그래서 그 안에서 캐주얼을 만들거나 아바타를 꾸미거나 하는 것들, 일반적인 메타버스 기능들입니다. 그리고 이북 서비스, 캠퍼스별로 전자도서관에서 이북을 서비스하고 빌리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다음에 커뮤니티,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이나 언어 교환, 독서 모임, 소모임들을 개설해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절차는 이제 메타버스 공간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캠퍼스를 자기가 원하는 대학의 지역을 선택해서 캠퍼스 신청 인원이 100명 이상일 경우에 스톤 교환권을 구매할 수 있는 청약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면 스톤 교환권을 두드림 플랫폼에서 코인으로 구매를 하셔서 그걸 가지고 다시 스톤을 배정하게 됩니다. 그 스톤을 배정한 걸 가지고 다시 스톤의 면적을 특정해서요. 사실 저희들이 지정하게 되면 거기서 구매를 해서 그 안에서 창작이나 이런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청약 중인 캠퍼스 월드를 지금 보시면 서울대학교하고 지금 경희대학교하고 대진대학교는 이미 청약이 돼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알기 쉽게 표현해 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 어떻게 지금 구성이 돼 있고 어떻게 되는 것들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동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실제 대진대하고 환경이 거의 같습니다.
저희 회사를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12년 전에 창업을 해서 전국의 80여 개 대학의 데이터 기반으로 하는 이 플랫폼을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CPS라는 경력관리 프로그램을 하는 EdTech 전문 기업이고요. 저희 회사는 직원이 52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이사님께서 원래 오늘 오셨으면 더 많은 자세한 설명을 해드렸을 텐데요. 저희 베트남하고 싱가포르에도 현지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구축하고 있는 대학들, 이미 서비스하고 있는 대학들의 리스트를 보시면 저희 국내에 있는 유수의 대학들을 다 하고 있고요. 관련 대학들과 지금 구축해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 경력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그런 데이터를 사실은 이 메타버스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의 기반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올해부터 사실 이런 3D 엔진, real-time 3D 엔진인데요. 유니티라는 전 세계 real-time 3D 엔진 시장 지배율의 한 60%를 갖고 있는 유니티의 공공과 교육 쪽에 전문 파트너사 총판이 돼서요. 이런 공공 파트너사가 됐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또 개발, 지원, 교육, 유니티에 관련된 교육들도 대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제 독서교육 북커스라는 메타버스 파트너사랑 6만여 권 정도의 전자책과 오디오북을 같이 지금 파트너사로 돼 있어서 메타버스 내에서 이런 커뮤니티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지원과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올해 진행했던 Crazy Owl이라고 해서 NFT 콜라보를 두드림 체인을 가지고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내용이고요.
김일동 작가님하고 같이 했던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협업을 통해서 이미 진행하고 있는 예전에 진행했던 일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두드린 체인 그 프로젝트는 아까 저희가 이제 발행했던 코인들, 그래서 이제 그 유학생들의 정보 공유하는 서비스 시스템인데, 국내 대학생들이 해외에 나가거나 해외 대학생들이 국내에 올 때 요 그 정보를 합리적으로 확인하고 하는 방법들을 제공하는 블록체인 시스템입니다. 이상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전시회를 참가해서 저쪽에 부스가 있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가 그쪽에 오늘 있기 때문에 그쪽에 가서 직접 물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